트로트나 아니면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약간 취중 관련 송이 있거든요.
아, 트로트. 어, 어떤 거죠?
필 옛날 노래인데 필 선배님의 이제 취중 고백.
예. 아, 알죠, 알죠.
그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랑 취향이 같으시다면 약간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딱.
아, 그래요?
네.
취중 고백. 자, 그럼 한잔 한다. 송년회다 생각을 하고. 아, 은우, 은우 형 올해 수고했어. 너무 고생했어. 광고를 몇 개를 한 거야. 내년에도 부탁해.
아,
예, 아유, 뭐 이렇게 신나는 분위기인데 노래 하나 할까?
네.
예.
아, 하라고요?
예. 자, 취중 고백 팔, 이, 일, 오, 사, 시작.
뭐하고 있었니? 늦었지만 잠시 나올래. 너의 집 골목에 있는 놀이터에 앉아 있어.
어, 어, 완창으로 듣고 싶다. 끊기 싫다. 내 목소리가 너무 재수없게 들린다. 어, 너무 좋아요. 정말 기분이 정말 좋은데, 그러면 여러분들 취중 고백, 뭐 트로트 염두에 두시고 다음 질문은 우리 은우 씨가 한번 뽑아주실래요?